안녕하세요, 김예슬입니다. 열정페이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? 에이, 그래도 경험 쌓을 수 있으니까. 여러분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내 친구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조건에서 일하고 있어. 최저임금도 안 된다니까? 봉사야 완전. 교통비도 안 될걸?
근데 그 기회라도 줘서 다행인 거 아니야? 열정페이 제외하면 어디 가서 사회경험 썼냐고.
완전 이용당하는 거야. 그 근무 시간에 그 보수면.
어쩔 수 없어. 그냥 필요한 역량 파악하고 실무 익히는 거지. 그렇게라도 해야 내가 쓸모가 있구나 생각될 것 같아.
갑의 횡포지. 우리 아이디어만 쏙쏙 빼간다니까? 열정페이 무급 인턴 보고는 티슈라고 한다더라. 티슈처럼 뽑아 쓰고 버려져서.
야, 근데 열정페이라고 해도 하고 싶은 사람 엄청 많아서 이번에 나 붙을지 안 붙을지도 몰라. 아, 몰라. 고민이다.
선택의 기로에서 고민 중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열정페이 너무해! 안 할 거야! 그래도 경험인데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당신의 선택은?